오늘 낮에도 많이 더우셨죠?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면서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저녁 사이 서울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천둥, 번개를 동반할 수 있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 전국 대부분의 내륙과 중부 서해안, 강원 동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전국 하늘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십육 도, 강릉 십사 도로 예상되고요. 당분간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한낮 기온 서울 이십육 도, 대전과 광주가 이십팔 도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사전투표가 시작되는 내일 소나기가 내리지 않을 때는 전국 하늘 맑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